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2025년 MLB 시즌을 앞두고 가장 큰 관심을 끌고 있는 주제는 바로 연봉 상위권을 차지한 선수들입니다. 특히 오타니 쇼헤이를 비롯한 메이저리그 스타 선수들의 계약은 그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2025년 MLB 연봉 TOP15를 정리하고 각 선수들의 계약 조건과 관련된 핵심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MLB 연봉 TOP15는 각 선수들의 뛰어난 기량과 시장 가치가 반영된 결과로 향후 MLB 선수 계약의 방향성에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오타니 쇼헤이와 후안 소토 등은 그들의 계약을 통해 선수 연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으며 향후 MLB 계약 체결 방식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2025년 MLB 시즌을 앞두고 가장 큰 관심을 끌고 있는 주제는 바로 연봉 상위권을 차지한 선수들입니다. 특히 오타니 쇼헤이를 비롯한 메이저리그 스타 선수들의 계약은 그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2025년 MLB 연봉 TOP15를 정리하고 각 선수들의 계약 조건과 관련된 핵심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MLB 연봉 TOP15는 각 선수들의 뛰어난 기량과 시장 가치가 반영된 결과로 향후 MLB 선수 계약의 방향성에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오타니 쇼헤이와 후안 소토 등은 그들의 계약을 통해 선수 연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으며 향후 MLB 계약 체결 방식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